한국의 남자보다 이렇게 높게 앉아도 상관없어?
음.
그럼 이거랑 김치.
김치.
오빠 나 칼 사러 가야겠다.
나무 칼 잘 안 들어?
어, 몰랐어. 그 휴대폰도 안 가져와.
어, 안 아픈데.
아니야, 나 뭐.
우와, 놀래라. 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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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김에 전화 안 받나?
아, 시간 아까워. 왜 안 받아?
트나이 유튜버 뭐 뭐하이?
អាំងត្រីទឹកត្រីអំពិលទុំ
앙 들어이 칭앙 모홉앙 땡어 칭앙 들어이 성하.
អាំង នេះចឹង កោសក្អែលវា
어.
한국은 4월에 제일 더운 계절이지. 40도까지도 올라간다. 50도까지도 올라가 본 적 있었다.
어 그래. 와 머리도 못 깎아가지고 뭐 더 덥다. 머리 깎고 싶다.
안 되지. 오빠 팔이 치워줘. 한국의 남자보다 이렇게 높게 앉아도 상관없어?
음.
오빠 이거랑 파전 하나 그냥 한국 음식이네.
파전.
몰든. 그럼 이거랑 김치.
김치.
진짜?
음. 너무 덥고 정전이 돼가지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김리야, 원래 정전이 이렇게 자주 되나?
여기 산지 몇 주 됐는데 한 세 번, 네 번 정전된 것 같다.
이미 너무 힘들게 자르는 거야, 이가?
아니, 오빠가 거의 다 했지. 내가 와서 그냥 잘라버렸지.
아, 거기도 잘라야 돼?
아니, 그냥, 그냥 노는 거지.
다듬으려고? 아, 전기 들어왔다.
아직. 어, 아, 왔대.
아직이야?
왔는데 이거 깜빡해서 이거 먼저 잘라서 이거 바꿔야 되는데 자르는 기가가 못해. 너무 좁아.
음, 힘들게 됐구만.
안 힘든데. 강아지 봐도 얼마나 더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더워. 와, 진짜, 일 못하겠다.
난 진짜 강아지 둘이 보고 뭐지? 코로나 아니야? 왜 그렇게 힘들어 보여?
아, 4월이 제일 덥- 덥다더니.
가게 갔다 왔는데 칼 안 샀어. <laughs> 깜빡했어.
그래서 잘 안 잘리는구나.
어, 그거 오래 됐어. 진짜 깠다. 오빠 나 칼 사러 가야겠다.
나무 칼 잘 안 들어?
어.
막내는 꿀잠 중이네.
개굴.
크라운 시장 쪽으로 가면 되나?
그럼 시장 안 갈 거야.
그러면?
그 시장 좀 멀어.
와, 그까지 간다고? 코로나 완전 조심해야겠는데?
어디 가든 가게 하나 들어가거든.
김내 푸사르 간 다음에
그래서 너무 멀어. 여기 보고 있으면 여기 사자.
여기 있을 것 같은데.
បងខ្ញុំរកផ្លែម៉ាស៊ីនកាត់ឈើម៉ូតនេះកាតិច 오빠 휴대폰 엄마한테 전화해줘.
돈 없대. 음. 난 너무 급해가지고 이거 얼마만큼인지 사이즈가 몰랐어. 그리고 휴대폰도 안 가져와서. 그냥ថ្លៃបង អត់ទេ 어, មិនដាក់ថ្លៃបង 가자. 다 샀어.
다행이다, 멀리 안 가도 돼서.
안 맞으면은 바뀔 수 있대.
맞겠지? 비슷한 것 같은데, 크기.
응, 가, 가자.
김리, 니 들어가.
맞겠지?
들어. 아.
ឯងឲ្យដាច់មើល
아니, កតិចនេះកន្លែងគាត់មានលក់ឯង
ចានេះអានេះស្អីវាស្រាំ មិនមែនទេ
អត់ទេ ហ្នឹង
តែម៉ូតវាចឹង
អមក
ខុសហ្នឹង
អឺប្រហោងនេះធំ
នេះកើតមានអីក្នុងនោះទៀតអត់
អូនេះផង
អូនោះនោះរងហើយនេះអឺអញឲ្យមើលថាមានរងអត់តអត់ទេ
ឃើញចេញទេខ្លាញ់ជាងគ្រឿងអលង្ការទៀតខ្ញុំ
ស្រឡាញ់មកស្រឡាញ់រួចតែម្ដងម្ដងបានព្រះ
맞아, 다행이다, 맞지?
어, 다행이다.
김리야, 이건 뭐야?
이거 모기 repellent.
아, 이제 나무를 더 자를 거예요. 벽도 만들고 창문도 만들 겁니다. 또 웃사.
សាទេខ្លាចងាប់អស់ខ្ជិលទៅ ងាប់អស់ស្ដាយ
에?
나무 저거 다 자르 더 자, 자를 거야. 근데 이거 해지기 전에 벽 다 달게. 응. 저 펜스는 집 옆에 막아. 그 강아지 안 나가게.
야, 저거 다 두르려면 힘들겠다. 무겁던데.
해야지 뭐, 뭐 어쩔 수 없지. 물 마실래?
좋지.
បាទ
제가 펜스에 다리를 베어가지고 김리가
아플 거야. 스스로 할래?
아니?
아, 아플 건데.
괜찮아. 어, 안 아픈데.
아니야, 나 뭐.
내가 할게.
오이, 오빠.
왜?
그 여기 다친 데부터 여기는 더 더러워.
어, 그래?
응.
여기 이렇게 하면 되겠네.
다친 데부터 밖으로. 어.
됐나?
어, 아프겠다.
안 아프다. 됐나?
응. 어, 했다. 좀 이따가 말릴 거예요. 이 문 바로 여기에 달 거야. 가로 1m, 세로 2m.
어, 문이 되게 크다.
응.
아닌가? 큰 것 같은데.
치우셨지?
그 맞추는 거?
어.
어, 다 하고 그거 잘라. 문 달 수 있게.
김리야, 내가 할게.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뭐만 하려고 하면 김리가 못하게 해요. 다친다고. 오빠 꽉 잡고 있다.
눌러줘.
우와, 놀래라.
누르지 마.
갑자기, 훅, 갑자기 훅 떨어졌네. 수평이 좀 안 맞다, 맞지?
아니야, 나무가 어, 그래서 그래.
휘었어. 아. 응?
우리 엄마 허리 뼈.
문이 넘어지지 않게 끈으로 고정시켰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는 김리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해서 선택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멋지네요. 아싸, សុខសប្បាយ
응? អឺឯងដល់ណា
ខ្ញុំទៅទិញដើមឈើ
ណា ណាតាមដល់ណាណា
응? ទិញដើមឈើ
ណាណាលូ
어때?
អឺ
막내는 아침부터 어머니의 농장 일을 돕고 있습니다. 오, 아싸, 쭈 이뻐, 찔러. 와, 먼지가 장난이 아니네. 김리야 길 못 찾겠나?
못 찾아. 엄마 전화해야 돼.
김리야 전화 안 받나? 날씨도 덥고 전화도 안 받고 좌절해버린 김리.
그래 있다고 했는데.
나도 나무 파는 뭐 그런 곳은 안 보이네.
아, 시간 아까워. 왜 안 팔아? ម៉ែនិយាយខាងស្ដាំផ្លូវកស៊ូក្បាត់ក្រុងឬក៏ផ្លូវបៀប្រាយ
ផ្លូវក្បាត់ក្រុងតែទីទៅចិត្តស្រុកវាប្រាយ
가자.
길 찾았어?
여기 아니야. 근데 여기 길에 있대.
우여곡절 끝에 나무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បងខ្ញុំរកនីវ
រងបានម៉ែ នេះវាមកទឹក
2ម៉ែត្រ នេះបានធំបង 4ហ៊ុន5ហ៊ុនអីក៏បាន
3 4ហ៊ុន
나무 어떻게 사야 되는데?
5cm 곱하기 2m 사야 되는데 여기 5cm 없어. 4cm 곱하기 2m 아니면 10cm 곱하기 2m 밖에 없어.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게.
어, 또 안 파는다, 또. 어, 안, 계속 안 팔아.
뭐라고? 어?
어떻게 해야 되니? 계속 안 팔아.
아유, 어머니 일을 시켰으면 전화를 좀 받아주지. 바쁜갑다, 거기도.
나는 안 바쁘나.
전화 안 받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바빠 죽겠다, 진짜. 아, 이.
뭐, 저, 뭐, 오빠나 뭐, 다른 사람 전화해보지.
다른 서비스라서 못해. 엄마도 알아. 내가 셀카만 있는 거. 로마អើយអាប្រាំអត់មានទេមានតែអា4ហើយនឹងអាមួយទឹកអូនេះមកបាញ់បានបង រើសបានតើបង
មកដើម3000 យកមកស្អាតស្អាតប្រាប់ស្អាតស្អាតប្រាប់
ជួយ
ងន់
5cm짜리 필요하다, 이가?
없어. 근데 왜 내가 이거 받아야 돼? 아니 일해준 사람 없어? 그리고 금방 것 같아 마오.
តែនេះដឹកទៅម៉ូតូនេះក៏បានតែកុំបាក់អស់លុយ
이거 배달 안 해준대. 나 갈 수 있는데 오빠 괜찮겠나?
어, 잡고 가면 되지.
뭐, 돈, 돈.
나무를 어떻게 지금 이렇게 실었습니다. 좀 위험하긴 한데, 김류가 갈 수 있다고 하네요.
ដៃគិត
김류 갈 수 있겠나?
어, 오빠 양손 잡아줄래?
어, 어떻게 어떻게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아이고야, 이 업수 무겁더라, 김미야.
어, 어떡하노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고생했어.
다시 옮겨야지.